구약통독 시즌 이 이십삼 일차입니다. 이십삼 일차는 미가서, 나훔서입니다. 미가는 이사야와 호세아와 마찬가지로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왕국 유다의 운명이 기로에 놓인 혼란한 시기에 사역을 합니다. 미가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환상을 보고 먼 미래에는 회복의 때가 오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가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내린 가혹한 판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심판은 결국 공정하다는 것을 증거로 제시하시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를 공정하게 대해야 하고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을 억누르고 그들의 재산을 속이고 빼앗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죄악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미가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자신들에게 재앙이 닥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하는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너희 때문에 시온이 밭 갈듯 뒤집어질 것이며 예루살렘이 폐허더미가 될 거라고 성전이 파괴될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고 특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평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시고 지도자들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런 심판 이후에 회복에 대한 자비로운 약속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날이 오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에서도 그날이 오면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이 오면 미가 예언자도 미가 선지자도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율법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평화가 이루어질 것을 약속하십니다. 베들레헴에서 그 나라의 통치자가 나올 것을 예언하시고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비가 있다면 그 자비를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이 분명히 있음을 자비와 심판에 대해서 미가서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살아남은 주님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의 발로 밟아서 저 바다 깊은 곳으로 던지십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힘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구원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저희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나훔서입니다. 요나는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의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니느웨 백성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하는 듯했지만 결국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나훔이 예언하는 시대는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한 후였습니다. 앗수르는 계속해서 다른 나라들을 침략했고 그 군대의 칼날에 여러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상대하던 앗수르도 나훔은 하나님이 참을 만큼 참으셨으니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가 아시리아에, 그 니느웨에 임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질투하시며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진노하실 때 아무도 버틸 수 없지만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보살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니느웨는 망할 것이고 니느웨를 치실 때 그 수치가 드러나서 온 세상에 구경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예언하십니다. 니느웨의 패망을 본 사람들은 손뼉을 치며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의 원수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구원하시는 것을 나훔서를 통해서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고 완전하며 확실함을 우리가 이 나훔서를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 심판의 대상이었지만 그리스도의 구속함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구원의 능력을 덧입고 우리의 삶에서 심판과 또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